올라왔겠다 까로야. 오늘 또 왜 이렇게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? 아, 오늘은 우리 제이 생일이어서 아홉 번째, 아홉 번째다. 무리를 해서, 무리를 해서 어, 맛있는 밥들과 좋은 곳에 가서, 네. 지금 여기 연남동에 진짜 중식이 진짜 첫 지기는 맛집을 왔는데 일단은 빨리 추우니까 빨리 들어가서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. 어우 추워. 안녕하세요 제이씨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랜만에 촬영해갖고 또 카메라 지금 울렁증이 또 바로 도져버렸네. 생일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귀여워. 자, 그래서 여기가 이름이 월량관이라고 해갖고 제이가 찾아가지고 그때 왔었는데 그냥 홍콩을 옮겨다 놨어 그냥. 그치? 그러니까 중국식 중국집인데 홍콩식 중국집이야. 먹는데 어 여기 기가 막혀. 지금 일단 시킨 거는 저번에 왔었을 때 먹은 거 그대로 시킨 거고, 여기가 양이 좀 많아. 그래서 여러 개를 시키면은 다 남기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딱 먹는 거만 양 해갖고 지금 시켰어. 자, 근데 자기랑 열 번째 생일이야? 아홉 번째야? 이천십이 년 빼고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. 구, 아홉 번째네.
응.
아홉 번째 생일이네.
피안 때는 딴 남자랑 먹었어.
이거는 편집. <laughs> 열받아. 여기 사장님이 저번에 와서 우리 엄청 많이 시켰다? 그러니까 이 음료수를 줬다? 이 음료수를. 근데 이게 중국말로 적혀서 뭐라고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나 원래 음료수 잘 안 먹거든? 근데 한번 마시나 보자. 왜냐면 여기 ice black tea drink라고 적혀있길래 약간 뭐 립톤 그 맛이 날 줄 알고 먹었는데, 어, 립톤 아니야? 립톤 아니네. 죄송합니다. 무식해갖고 영. 어 근데 이거 완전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그지?
어.
음. 별로 안 달아.
응.
립톤.
와하하 빙흥차.
어, 와하하 빙차. 와하하 빙흥차. 와우.
음.
음. 확실히 튀김을 잘해.
음.
음. 페리칸의 양념치킨 고급적인 맛이다.
아우 아우 好吃맛있다.
이게 뭐야? 好吃, 好吃, 吃,
好吃吃음, 好吃很好음, 짱 좋다.
好吃, 很好, 짱 좋다?
음.
음.
아, 우와. 음. 好吃好好.
확실히 맞는 것 같지? 好吃 그거 맞아?
<laughs> 먹어.
음.
지금 이거 세 개 시킨 거는 무조건 먹어야 돼. 아, 눈을 계속 읽어갖고 눈을 가려야 돼.
음.
와우.
맛있어?
음. 소고기 맛이 나. 콧물. 안 돼. 안 돼. <laughs> 와우. 우와.
뭐야?
음, 그렇죠. 오. 유튜버 지금 나가나요?
음.
<laughs> 오, 거의 맛 표현이 요리왕 비룡이신데요?
이거.
그거 알아? 차리리링 이거 막 치리리링. 이 맛은 이거 몰라? 와하하. 밖에 나가서 여기 평하면 너무 추우니까 지금 하고 그냥 여기서 출발을 해버리자. 여기는 그냥 쩔어. 할 말이 사실 없어. 진짜 쩔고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꼭 와. 중식 좋아하면 일단 무조건 오고, 안, 주, 아니, 안 좋아해도 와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맛있었어? 어땠어요? 이제 케이크 먹으러 가자. Let's go! 하나 남았네? 저 중에 내게 하나 있군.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이거는 먹을 수가 없다. 하지만 나는 구했지. 구할 수 없는 걸 나는 구하는 사람이지. Let's go. 케이크를 사고 지금 facial care, facial care를 받으러 이렇게 지금 약손명가 강남구청점을 왔는데 내가 오지게 찾아봤어. 오지게. 근데 이 약손명가가 엄청 유명하잖아. 그래서 여기저기 다 찾아봤는데 여기가 제일 평점이 높더라고. 그리고 이제 후기 이런 거 다 찾아봤는데 이게 제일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와서 관리를 받아보려고. 그래서 또 이제 제이 생일이니까 제 생일로 해갖고 생일 기념으로 한번 받아보려고. 얼마나 아픈지 진짜 얼굴이 작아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. 근데 원장님이 진짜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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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nd.
이름 위에다 적어주세요.
<laughs> 아, 손명가에서 진짜 와우 와우 와 진짜 아파. <laughs> 와 얼굴이 와. 뭐 갑자기? 뭐 촌놈이 뭐 이런 데 와봤어야 알지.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객실 마음에 드냐고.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역시 클래스가 있네. 비싸고 좋은 데는 이유가 있구만. 강남구청점 정말 역시 평점이 높은 이유가 있었어. 정말로 내 얼굴 쪼물쪼물 했더니 아까랑 아까 좀 느낌이 다르지 않아? 이거 딱 이 카메라로만 봐도 느낌이 되게 다른데? 스크린만 봐도. 와, 원장님 리스펙. 아까 눈물 진짜 엄청났어. 근데 이거를 찍을 수가 없었던 게 티셔츠를 벗고 하는데 노딱 붙을까봐, 빨간 딱지나 노딱 붙을까봐 내가 하지를 못하겠더라고. 제이하고 이제 생일을 맞으니까 이제 십 년 차, 이제 진짜 와 올해가 이제 십 년 차거든. 십 년 차에 아홉 번째 생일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영화나 뭐 미드 하나 몇 개 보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한남동의 맛집을 또 우리 친구들에게 데이트 코스로 알려주기 딱 좋은 곳을 가보도록 할게. 얼굴이 너무 아픈데. 근데 얼굴 진짜 좀 조그매진 기분이야. 뭔가 되게 이렇게 생기가 도는 느낌이야.
근데 역광이어가지고.
시티 스트로베리 케이크. Wow.
와.
Wow.
그거 하지 마.
<laughs> 왜?
<laughs> 나 그거 싫어.
닭살돋아?
응.
넷플릭스보다 개잠들었네. 이제 맘마를 먹으러 한번 가봅시다. 이야, 야경 죽이네.
쌩얼이야.
음, 잘 잤어?
응.
Wow, so beautiful. 하지만 난 안 가지. 여기는 한남동에 있는 되게 맛있는 맛집인데
응?
원래 여기가 그 까츠산도하고 김치볶음밥이 진짜 맛있는데 저녁엔 또 이게 안 된대. 여기서 다른 요리는 처음 시켜보는데 한번 먹어보고 그다음에 얘기를 해보도록 하자고.
열어서 따들, 따줄까?
음. 여기 매니저님이 나 영범이하고 자주 와갖고 어떻게 알아봐 주셔가지고 산펠레그리노 서비스 받았다. 야. 여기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어.
자기 이마 주름밖에 안 보인다, 여기.
와, 냄새 이거 장난 아닌데?
와, 예쁘게 나온다.
장난 아니야?
독특해. 아.
음, 음, 와.
이거 가지 싫어하는 사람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음.
음, 녹는다, 녹아. 우리 주방장님 좀 만나뵈야겠다. 야, 튀김을 이렇게 잘한다고? 오늘 홍콩식이네. 오늘 홍콩 왔네. 어, 이거 안 돼. 이런 발언 하면 안 된다. 싸비서. 나 이, 이 정도, 이 정도 감 잡고 이렇게 잘하지. 나, 나 유튜버야?
잘하네.
응. 안 해.
오케이.
아니, 안 해. 오늘도 결국엔 면이구만. 오늘도 밥이 하나도 없네.
음, 고기 되게 부드럽네.
맛있어. 시킨 거 이렇게 다 맛있기 어려운데. 여기가 점심에 오면은 진짜 김치볶음밥하고 까츠산도 진짜 맛있거든. 저녁에 와서 처음 먹어보는데, 근데 까츠바오 일단은 아 몰라, 내가 여태까지 먹어봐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. 굉장히 맛있어. 난 여기 되게 자주 오는데 까츠바오 처음 먹어보는데, 두 번째 먹었던 가지튀김은 그냥 꼭 먹어봐. 이것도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. 진짜 맛있어. 폭립은 폭립 오케이, 폭립 오케이. 누들 두 개도 덕누들하고 버섯볶음면도 굉장히 건강한 맛? 블랙 페퍼 이거 소고기도 맛있어. 전체적으로 보니까 식사가 좀 간이 약하고 메인 요리가 간이 좀 세. 먹을 때 좀 같이 먹어야지 여러분들이 좀 느끼하지 않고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커플들이 오면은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시켜 먹을 수가 없어요. 우리 같이 대식가들이 아닌 이상은. 가지튀김하고 까츠바오는 꼭 먹고, 누들도 누들도 나는 추천. 맛있어. 담백하고 맛있어. 오이 무침도 갑자기 서비스로 주셨어. 갑자기 매니저님 오늘 아 설레게 왜 그러시지?
변했어.
어, 자기가 되게 이쁘게 나온다. 우리가 또 언제 여기 올지 모르니까 자기야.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찍을까?
<laughs> 오, 좋다.
이런 느낌 어때?
내가 자기 옆에 가.
와, 이러니까 되게 멋있다. 와, 눈 온다.
와, 난 작아가지고 안 보인다.
별빛이 내린다. 샤라랄라랄라. 십 년차 커플 그리고 아홉 번째 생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디. 아, 이거 뭔데? <laughs> 아디오.
아디오스.
아디. 뿅.